화재 출동, 화재 출동.
어떠한 순간에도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달려가는 투철한 사명감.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극한의 현장에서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도움이 절실한 시민들을 구조하는 숭고한 희생정신. 우리는 대한민국 소방관입니다. 사이렌 소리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차량들, 도로가 순식간에 양쪽으로 갈라집니다. 화재 진압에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심정지로 쓰러진 사람을 발견하고 시민들은 힘을 모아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위기의 순간 망설임 없이 도움의 손길을 내민 시민 영웅입니다. 숭고한 사명감으로 생명을 구하는 당신. 위기 상황에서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당신. 안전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영웅입니다.